직선 y는 엠엑스 마이너스 m 플러스 일이 두 점 A와 B를 이은 선분 에이비와 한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실수 m의 값의 범위를 찾아야 돼요. 선분 에이비를 좌표에 표시해 볼게요. A점인 마이너스 이, 영을 지날 때, 그리고 B점 영, 이를 지날 때가 경계가 돼요. 그때의 m을 찾아볼게요. 마이너스 이, 영 지날 때, 그것은 이 직선, 요 직선에 x, y 자리에 마이너스 이와 영을 대입했을 때 m을 찾으면 돼요. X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엠, 마이너스 m 플러스 일이 y좌표 영일 때, 삼엠이 일일 때니까 그때의 m은 삼분의 일. B점 영, 이를 지날 때 직선의 x자리에 영, y자리에 이를 대입했을 때의 m을 찾아요. x에 영, y에 이, m은 마이너스 일이네요. 이 직선에서 m은 기울기예요. 그렇다면 A점을 지날 때의 기울기가 삼분의 일인 거고 B점을 지날 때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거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보다는 더 완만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 크거나 같으면서 또 삼분의 일보다는 기울기가 또 낮아져야 되니까 삼분의 일보다는 작을 때 이렇게 선분 에이비와 만나게 되죠. A점과 B점도 선분 에이비의 일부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일인 순간과 삼분의 일인 순간도 포함돼야 돼요. M은 마이너스 일 이상, 삼분의 일 이하. 선분 에이비를 그리고 m의 값에 관계없이 지나는 점을 찾은 뒤에 선분 에이비와 만나는 경계가 되는 순간을 찾아서 m을 구하죠. 이때 m은 기울기니까 저 기울기 범위 안에 있는 m을 찾으면 돼요. 천삼십육 번과의 차이점은 경계인 A점과 B점을 지날 때의 m의 값도 포함된다는 것.